<laughs> 와, 이거 진짜 민망하네. 안녕하세요. 저는 숨이고요. 민주의 브이로그가 올라갔잖아요. 저는 사실 브이로그를 찍을 만한 일상이 없고 저번에 올린 영상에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거든요. 막 립 정보나 머리 이런 게 궁금하다고. 그래서 그분만을 위한 헌정 영상을 <laughs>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찍었다가 잘 될 수도 있는 거고. 민주가 말을 안 하는 타입이라면 저는 쓸데없이 말을 많이 하는 타입이에요. 긴장하면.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화장품을 좀 좋아해요. 막 완전 코덕 막 이 수준까지는 아닌데 제가 립 제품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립 정보 물어보는 댓글이 달렸을 때 진짜 너무 기뻤어요. 제 립 정보를 물어본 게 아니실 수도 있지만 아무튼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 찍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긴 지금 본관인데요. 여기가 지금 큰 방이거든요. 제가 찍겠다고 마음을 먹고 이렇게 어디가 제일 잘 나오나 돌아다녀 봤는데 거실은 너무 적나라하고 제 방은 뭔가 어둡고 큰 방이 제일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이래서 큰 방이 제일 좋은 방인가 봐. 채광이 제일 좋은 방이니까 예쁘게 나오는 거 아닐까요? 일단 기초는 이미 다 했는데 그래도 뭔가 이런 뷰티 영상에서는 기초 소개를 하는 게 약간 루틴이니까 <laughs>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토너 패드는 이거 썼어요. 어퓨 더 퓨어 티트리 모공 패드. 근데 제가 기초에 대해서는 솔직히 잘 모르거든요. 잘 모르는데 이게 뭔가 저는 좋았던 게 이름이 포어 패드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뭔가 모공이 좀 좁아지는 느낌? 제가 지금은 좀 덜한데 고등학교 때 진짜 여드름이 많이 나는 피부였어가지고 그런 거에 좀 민감하거든요. 이거 바르면 뭔가 좋지 않을까요? 그 유명한 거 스팟 세럼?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부분 부분 하는 거랑 같은 라인이라 뭔가 도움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근거 없는 믿음으로 쓰고 있고 이렇게 쓰는 게 다 다이소 거지? 원래는 넘버즈인도 쓰고 토리든 것도 썼었는데 제가 친구가 쓰는 거 이거를 한번 쓰고 나서 원래 제가 막 이런데 막 작게 뭐가 나는 거예요. 여드름은 아닌데. 근데 이걸 썼는데 다음날 그런 게 없는 거예요. 물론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근데 뭐 5,000원인데 밑져야 본전이잖아요? 이래서 화장품이 싸야 돼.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제 돈 없는 대학생이지만 그냥 어? 좋은데? 하고 그냥 한번 사서 써볼 수 있잖아요. 접근성이 좋잖아요. 물론 뭔가 이렇게 초점이 안 맞는 것 같냐? 아무튼 JM솔루션 B5 히아 앰플이고 판테놀과 11가지 히알루론산을 담았대. 그래서 내 피부가 좋아진 건가? 이 모양을 기억하셨다가 한번 사서 써보세요. 그리고 수분크림은 넘버즈인 건데 할인할 때 앰플이랑 같이 샀었어요. 넘버즈인 앰플도 좋아요. 그냥 발라서 뭐 안 나면 그냥 대충 전 좋다고 생각해요. 판토텐산 액티브 soothing 크림이래요. 1번인 것 같아요. 왜 넘버즈인인가 궁금했는데 그 제품마다 뭐 1번, 5번, 3번 뭐 이렇게 있어서 넘버즈인인가 봐요. 이것도 트러블 개선을 도와준다고 해서 샀던 것 같아요. 수분 공급하고. 이것도 좋아요. 제형 같은 것도 소개해야 되나? 전 좋았어요. 아이고 흘러. 아 흘러. 이거 흐르네. 이거 흘러요. 어 깜짝이야. 뭐야. 그러면 저를 다 했으니 <laughs> 그냥 웃기다 갑자기. 왜냐면 이거 찍는 게 본가라 아무것도 없어서 <laughs> 책 쌓아놓고 이원복 교수의 와인의 세계, 세계의 와인, 학교폭력의 예방과 대책, 뭐 좋은 문장 표현에서 문장부호까지 막 이런 책 쌓여있거든요. 제 입술에 각질은 딱히 없어서 그냥 립밤은 안 바르고요. 사실 원래 안 바르고 시작하는데 뭔가 뷰티 유튜버의 문법을 따라야 될 것 같은. 전 이걸 씁니다, 쿠션. 헉! Hi. 약간 엘리베이터 거울 같다. 아무튼 저는 쿠션 이거를 쓰는데 클리오 킬커버 더 뉴 파운웨어 쿠션. 저는 노란데 살짝 밝은 피부라서 21호를 쓰고요. 옛날에 썼었다가 다시 쓰는 거예요. 저는 뭔가 이런 쿠션 같은 거 쓸 때 뭔가 하나 좋으면 그냥 그걸 계속 사서 쓰면 되는데 막 딴 거 좋다고 하면 막 딴 거 다 써보고 싶고 막 이래서 계속 바뀌거든요. 근데 써봤던 것 중에 좋았던 거는 이거랑 바닐라코 거 커버리셔스? 크게 B라고 써있는 거 그게 좋았어요. 그게 근데 좀 더 커버력이 좋아요. 이것도 커버력이 좋긴 한데 이 정도 찍어서 그냥 합니다. 화장하고 어디 나갈 건 아니고요. 그냥 하는 거예요. 약간 진짜 저는 화장을 막 되게 뭘 잘 알고 하는 건 아니어서 이렇게 넓은 면적부터 이렇게 하다가 좀 양이 줄어든 것 같으면 이렇게 좀 양이 적게 필요한 데 있잖아요. 이런 데나 코나 이런 데, 이런 데를 해요. 넓은 데를 먼저 하고. 아, 여기 뭐가 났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안 없어져. 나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왜 안 없어지지? 아, 그러니까 뭐가 크게 나도 터지면 흉터가 남든 어쨌든 사라지잖아요. 터지지도 않고 그냥 남아있어. 미쳐버릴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심지어 커가지고 모든 사진에 걸리는 거예요. 컨실러를 해도.
그래서 맨날 메이투 아세요, 여러분? 이건 유튜브니까 그냥 말해도 되겠지? 광고도 아니고. 메이투 들어가서 맨날 여기 잡티 제거. 귀찮으면 그냥 올리지만 아무튼. 팔로워? 팔로워도 아니야. 다 내 친구들인데 뭐. 380명인가? 300 아무튼 몇 명인데 그 사람들만 보는데 뭐 귀찮으면 그냥 올리는 거죠. 아, 왜 여기는 뭔가 이렇게 해도 안 사라지는 거 같냐? 입 주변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 눈 밑에 뺨도 모공이 있기 때문에 좀 밀어주고요. <laughs> 진짜 웃긴다. 이것도 사실 뭐 다른 유튜버 분들 영상 보면서 배운 건데 밀어주고요. <laughs> 민다고 사라질 모공은 아니지만 근데 제가 이 쿠션 좋아하는 이유가 뜨는 거, 그러니까 막 각질 부각되고 막 뜨는 쿠션 진짜 싫거든요. 뜨는 게 제일 지저분해 보이는 것 같아요. 막 이런데 그냥 끼는 것보다도 일어나 보이는 게 제일 그래 보이는 것 같아서 좀 시간이 지났을 때 예쁘게 무너지는 쿠션이 좋은데 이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자꾸 이마에 뭐가 나요. 아, 슬퍼. 아니, 자꾸 카메라를 가리니까 좀 그렇다. 거울도 봐야 되고 카메라도 봐야 되고. 아, 뷰티 유튜버 어렵네. 아, 진짜 원래 이마가 넓은데 <laughs> 예뻐 보이겠다고 핀을 꽂았기 때문에 여기 안쪽까지 해줍니다. 카메라 앞에 서는데 그래도 봐줄만은 해야 되잖아요. 사실 저는 중요한 건 피부랑 립이랑 머리라고 생각해요. 머리빨이 진짜 커요. 이마가 넓고 평소에 앞머리를 까고 찍은 적이 단 한 번도 없, 찍은? 그러니까 밖에 나간 적이 다 잘 없거든요, 진짜. 아, 더워. <laughs> 저 여기 옆에가 노래요. 이런 분들 계시겠죠? 어딘가엔? 세상엔 인구가 80억이니까. 그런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아무튼 여기가 노래같고 여기를 잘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줘봤자 어차피 다시 노래져요. 트러블 같은 게 있는 데는 한 번 더 해줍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뷰티 유튜버 된 것 같아. 아무튼 이렇게 해주고요. 아, 더워! 더우면 선풍기를 켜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이거 뭐 선풍기 소리 들어가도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모르겠어요. 소리 나도 어쩔 수 없죠. 머리가 문어가 됐잖아, 대신. 어쩔 수 없죠. 아, 모르겠다. 카메라 <laughs> 세팅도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저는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다 꺼내놓고 쓰거든요.
왜냐면 이번에 친구들이랑 여행 갔다 와서 느낀 건데 진짜 확실히 파우치는 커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작은 파우치가 막 이렇게 막 물건들이 쌓여있으니까 얘네들 막 아, 어디 갔어? 이러면서 찾아야 되는 게 너무 불편함. 그래서 일단 좀 꺼내는 시간을 가지겠고요. 배고파요. 왜 이렇게 초점이 잘 안 맞아? 초점이 문고리에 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나한테 오나? 파데를 하면 모공이 가려져서 좋아요. 다리에다 해야겠다. 선풍기 다리에 하면 시원한 거 아세요? 얼굴에 하는 것보다 다리에 하는 게 더 시원하다고 동생이 엄마한테 알려줬대요. 아무튼 그 다음 단계는 눈썹이고요. 아, 나 어릴 때부터 이러고 놀았는데 왜 이렇게 유튜브를 늦게 찍었을까? 사실 다른 분들처럼, 아, 이건 저의 고장난 거울이고요. 다른 분들처럼 화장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니니까 전 섀도우로 그려요, 눈썹. 왜냐면 염색을 해가지고 제가 브로우 카라는 그래서 너무 떡지고 잘 못 바르겠고 못하겠으면 잘하는 거 해라. 그래서 그냥 그나마 잘 그리겠는 <laughs> 잘 그리겠는? 말을 왜 이렇게 못하냐. 브로우 카라보다는 나은 섀도우로 눈썹을 그리고 있고요. 최근에 눈썹 탈색을 해서 좀 더 그리기 수월해요. 원래는 제가 눈썹 털은 얇은데 색은 진해가지고 막 엄청 뜨는 것까지는 아닌데 좀 아, 눈썹이 검은데 위에 갈색 섀도우 칠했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눈썹 탈색을 하니까 확실히 왜 더 별로인 것 같지? 왜 갑자기 짠 것 같지? 잠깐만. 뭐지? 완성하면 괜찮나? 난 계속 이렇게 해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일단 계속 그려볼게요. 아, 참고로 눈썹을 그리고 있는 섀도우는 사실 친구가 안 쓴다고 해서 산 건, 아, 민주가 안 쓴다고 해서 산 건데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피치 크러쉬 블러링이래요. 내가 하고 쓰고 있는 게 뭐지? 쿠키래요, 쿠키. 쿠키 맞아? 아, 쿠키래요. 이거 하고 지워야 되겠다. 왜냐면 저 화장 지우는 게 좀 귀찮아서 막 한번 하면 좀 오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자꾸 뭐가 나나? 근데 이거 그냥 해놓고 있다가 이따 집에 엄마 퇴근해서 오면 뭐라 그래. 어디 나갔다 왔어? 아니, 그냥 심심해서 했어.
아, 초점이 왜 안 맞냐고! 눈꼬리가 안 나오게 해야 되나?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도 이제는 문고리가 친숙하시겠죠? 그냥 하죠. 아무튼 제 눈썹이 그래도 잘 나있긴 해서 그냥 좀 머리 쓰는 게 싫거든요. 그냥 나 있는 대로 그리기만 하면 돼서 그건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제 인생에 있어서. 눈 앞머리가 진하면 이상하기 때문에 라고 말하자마자 이상해진 것 같은데? 아무튼 좀 이렇게 풀어줍니다. 사실 원래 이런 것까지 안 쓰고 그냥 손으로 해요. 아니면 뭔가 이렇게 했는데 뭔가 이렇게 어? 왜 뭔가 진한 것 같지? 이러면 그냥 쿠션으로 눌러줘. 다들 이렇게 살겠지? 나만 이렇게 사는 거 아니겠지? 배고프고 이제 눈화장을 할 건데 애교살부터 그려줍니다, 저는. 근데 어디서 봤는데 이런 거 말고 이런 붉은색으로 그려주면 덜 다크서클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그려줍니다. 덜 다크서클 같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러니까 효과가 없다 이게 아니라 그냥 신경을 잘, 이미 저는 화장을 한번 하고 나가면 신경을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예쁘게 무너지는 쿠션이 필요한 거예요. 저는 수정 화장도 잘 안 해요. 귀찮아서. 입술만 고쳐 바르고. 그러니까 수정 화장, 그러니까 뭔가 저는 보통 그냥 한 번 발라서 예쁘게 유지되는 게 좋아요. 그런 걸 계속 찾아 헤맸어요. 이거 한번 해주고 여기도 한번 해줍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미감이 그렇게 좋지 않기도 하고 눈 밑에 이렇게 하는 게 보이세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예쁜지 잘 그러니까 저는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또 어떤 친구는 그냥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라고 해서 잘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 화장을 진하게 할 거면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여러분이 알려주세요, 댓글로. 댓글 유도하는 게 아니라 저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 하는 게 나은지 안 하는 게 나은지 화장 완성본을 보고 한번 알려주세요. 아, 이거는 뭐였냐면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929 젤 아이라이너 멜로우 코랄. 그리고 이걸로, 이건 뭐냐? 어우, 다 지워졌네. 컬러그램 애교살 올인원 애교살 메이커 03 진짜. 이 밝은 부분으로 여기를 밝혀줍니다.
또 카메라로 보니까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지? 거울로 보면 있어요. 저는 이런 거 이렇게 바르고 블렌딩할 때 너무 계속 다 살에 껴가지고 고민이에요. 해결 방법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아, 이게 초점이 지금 잘 안, 왜 초점이 안 맞는 거야? 나 진짜 답답하네. 나 성수가라마가 좀 잘 어울리지도? 이건 기분 따라 좀 달라지는데 아이라이너를 사실 그냥 먼저 할 때도 있고 섀도우를 먼저 할 때도 있는데 오늘은 섀도우를 먼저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약간 갖고 있는 섀도우가 두 개라서, 팔레트가 두 개라서 약간 주황 빛깔이 돌게 하거나 아니면 핑크 빛깔이 돌게 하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어떻게 하지? 핑크색으로 해볼게요. 근데 요새는 눈화장, 그러니까 눈에다 너무 섀도우를 진하게 하면 좀 별론가 싶어서 좀 연하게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경복궁 갔을 때 있잖아요. 그때 내가 막 이렇게 하는데 눈에 섀도우가 막 다 뭉쳐있고 막 너무 진해서 너무 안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겠네. 일단 좀 연한 색깔로. 사실 흰기 도는 색깔이 어울리진 않거든요. 근데 그냥 뭐랄까 바탕을 깔아주는 거죠. 뷰티 유튜버분들이 다 이렇게 하시길래. 그리고 아, 바쁘다 바빠. 그래서 아, 화장 다 하면 눈썹 괜찮겠지? 뭘 맨날 이렇게 그리는데 왜 이렇게 이상해 보이냐 오늘은? 여러분한테 반말한 거 아니고요. 혼잣말입니다. 저는 혼잣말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요새는 좀 줄었는데 어릴 땐 진짜 많이 했어요. 혼잣말 이렇게 많이 할 거면 유튜브를 진작에 찍었으면 됐는데 왜 안 찍고 혼자 혼잣말만 했을까? 저는 어릴 때 혼잣말 너무 많이 해서 엄마가 저한테 저 진짜 이상한 애인 줄 알고 병원 가자는 적도 있어요. 병원 갈래? 이래서 네, 제가 그때 그냥 뭐 친구랑 통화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니야! 나 혼잣말 했어, 혼잣말! 이래가지고 더 이상한 사람, 지금 생각하면 진짜 더 이상한 사람 같긴 하네. 아무튼 그때 저를 이해합니다. 그리고 아, 이거 계속 할 때마다 드는 거 너무 귀찮아서 스무디 색깔을 발라줄게요. 아까 그 팔레트, 눈썹 그림 팔레트. 아, 자막에 쓰면 되겠다. 이거를 연하게. 눈화장은 좀 연하게 하는 게, 왜냐면 볼이랑 입술에 색감이 들어가니까. 그래도 또 여기가 좀 너무 밝으면 안 되는 것 같고, 전 모든 걸 다 감으로 살아왔어요. 그냥 해놓고 봤을 때 이상한데? 이러면 안 하고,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하면 하고, 애교살까지 해줍니다. 왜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지? 이렇게 하고 이쯤에서 애교살을 해주는데요. 평소에 안 쓰던 색깔로 애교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삐아 라스트 글리터 하이라이너 듀이 허니로 이렇게 앞에 하고 좀 문질러주면 자연스러운데 오늘은 이거 뭔 색깔이야? 또 스윗 체리 색깔로 애교살 한번 해주겠습니다. 응? 색 있는 글리터 예쁘네요. 눈 밑에 너무 하얘면 좀 안 예쁜 것 같고 좀 색깔 있는데 밝아서 하이라이팅도 해주는 삐아도 한번 발라줄게요. 아, 이것도 예쁜데 이거 뭐지? 릴리바이레드 걸 제가 진짜 많이 쓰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929 젤 아이라이너 골든 핑크. 근데 예뻐요. 예쁜데 너무 눈밑이 밝아진다 해야 되나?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요. 티가 안 나. 사람 눈은 왜 두 개일까요? 맞추기 힘들게. 이렇게 해주고 아이라이너를 그려줍니다. 아이라이너도 릴리바이레드. <laughs> 아이라이너도 릴리바이레드인데 스테리 아이즈 929 슬림 젤 아이라이너 월넛 브라운. 저도 너무 까만색으로 아이라이너를 하면 좀 떠 보이더라고요. 제가 너무 웜 톤이라 그런가. 제가 뚜렷한 이목구비는 아니라서 입술이랑 코는 큰데 여기가 살짝 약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거 아이라이너 진짜 좋아요. 안 지워져요, 잘. 그러니까 전 한 번 딱 그리고 계속 예쁘게 유지되는 걸 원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그런 느낌? 아무튼 부산 가서 이번에 워터파크도 갔는데 전 물 진짜 좋아해서 막 물 있으면 막 나 물에서 한 바퀴 도는 거 보여줄게? 막 이러는데 아이라이너는 안 지워졌어요. 다 지워졌는데. 아이라이너를 그려보겠습니다. 아, 요새 아이라이너를 잘 못 그리겠어요. 근데 이렇게 올려 그릴까 내려 그릴까요? 올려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전 붓펜 아이라이너도 잘 안 써요. 와, 지금까지 쉴 새 없이 말했는데 아이라이너 그릴 때만 말이 없어지죠? 이게 상당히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작업이에요. 아시죠? 멀티가 잘 되신다면. <laughs> 아, 이렇게 웃기게 생겼냐? 웃기다. 저는 이렇게 속눈썹 사이를 좀 채워주고 여기도 너무 뜨면 안 되니까 좀 해주고 그리고 꼬리를 아, 힘들어. 아, 눈이 빠질 것 같아요. 아, 나 이렇게 찡찡대는 스타일 아닌데. 모르겠다. 편집하면 되겠지. 아이라인 좀 그릴게요. 결과물이 이상한 건 아닌데 이게 옛날과 달리 한 번에 잘 안 돼서 시간이 오래 걸려요. 다들 이런 시기가 있는 걸까나? 아, 잠깐 찍다가 동생 들어오는 거 아니겠지? 모르겠다. 근데 아이라인 그리면서 생각해봤는데 제가 계속 너무 배고프단 얘기만 한 것 같아요. 생산적인 얘기 안 하고. 생산적인 얘기가 뭐가 있을까요? 좀 펜슬 아이라이너라 울퉁불퉁한 거는 진한 섀도우를 붙여서 대충 메워줍니다. 뭐 그냥 대충 <laughs> 어떻게 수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벌써 30분째 찍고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좀 갈색, 연한 갈색을 붙여서 여기 뒤에를 살짝. 아, 방금 소리 들으셨어요? 이렇게 뒤에를 좀 트여줄게요. 트여? 튀어? 이렇게 해주고 블렌딩을 해줘요. 그리고 그럼 눈화장은 다 된 것 같아요. 어차피 제가 속상이라 이렇게 섀도우를 발라도 이렇게 하면 다 사라지기 때문에 <laughs> 다음에는 브러쉬란다. 블러셔를 해줘요. 이런 핑크 계열 섀도우로 화장을 했을 때는 에뛰드 건데 뭐지? 여인의 코트였나? 여인의 향기였나? 아무튼 이 뒤에 다 까져가지고 보이지도 않는, 하지만 가루 네버 다이인 거 아시죠? 이 섀도우를 쓰거나 아니면 그냥 여기서 이 색깔을 쓰거나 아니면 다른 데 있다. 그 블러셔는 그 에이지 투애니스 건데 되게 예쁜 크림 블러셔가 있거든요. 그걸 쓰거나 아니면 누그레이라는 브랜드의 스웨이 치크 블러셔 우아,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튼 이거 이렇게 해서 전 눈 밑에 블러셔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 멍든 거 같잖아? 풀어줍니다. 눈 밑에 안 할 때도 많아요, 근데. 근데 요새 그거 보셨어요? 김연아 님? 김연아 씨가 눈 밑에 요즘 스타일로 블러셔 하시고 올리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한다고 김연아가 되진 않겠지만 그냥 그 블러셔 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도 여름이고 하니 그냥 섀도우랑 연결되는 느낌으로? 그럼 완전 여름 같지 않아요, 좀? 왜 눈 밑에 하는 게 여름 같지? 왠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뭐 어디서 어떤 미디어를 이런 여름에 이런 화장을 하고 다니는 미디어를 봤으니까 그렇게 느끼는 걸 거예요.
미디어의 영향력이란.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이쪽도. 잠깐만. 아니야, 풀어주면 괜찮을 거야. 사실 블러셔도 그래요. 양쪽이 똑같이 되지가 않아. 블러셔 이렇게 양쪽 똑같이 잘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해요. 이렇게 뭔가 섀도우, 아무튼 가루로 블러셔를 하면 눈 밑에 바로 잘 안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눈 밑에 할 때는 크림 블러셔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지속력을 좀 높이고 싶다 하면은 약간 요런 블러셔로, 아니 블러셔랜다, 브러쉬로. 너무 빨개서 아픈 사람 같, 아픈 사람 같잖아? 괜히 한 것 같아요. 어떡해. 근데 뭐 손으로 어떻게 좀 풀어주면 괜찮을 거예요. 블러셔까지 해줬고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요. 립이 사실 제일 중요하겠죠? 잠시만요. 일단 바를 거는 이거랑 이거거든요. 피 립앤치크 블러리 푸딩팟 리릭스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 틴트 멜로우 피그인데 처음에 출시됐을 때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엄마랑 올리브영 갔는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나왔네 이랬는데 엄마가 사줄까? 그래서 그래? <laughs> 하고 <laughs> 아 잠깐만, 홍두깨 같잖아? 좀 어떻게 제 윗입술을 가득 채우면 좀 그래요. 부담스러워요. 이 힐이 커서. 근데 위에를 좀 이렇게 해주면 괜찮을걸요? <laughs> 이렇게만 해도 사실 괜찮거든요. 사실 또 누구는 글로시한 립, 괜찮은데? 이렇게 하고 또 어떤 애들은 너는 그냥 매트한 거 바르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이렇게 하는 애들도 있는데 모르겠네요. 이것도 얘기해주세요. 근데 이 위에 이거를 발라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게 이 위에 바르면 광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서 전 이 안쪽 이 가운데가 잘 지워지기 때문에 이게 색깔이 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화장 끝인데 끝! <laughs> 만약에 원하신다면 다음에 좀 피치, 주황 계열 화장도 해볼게요. 그리고 약간 쓸데없는 소리를 좀 하자면 저 ASMR을 좀 좋아해가지고 ASMR도 한번 찍어보려고요, 민주랑. 근데 이거 소리 너무 좋다. 아무튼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화장을 했고요. 좀 화나니까 좀 잘 보인다. 좀 화장을 엄청 잘하진 않아요. 머리는 원래 앞머리를 내리는데 나 어디 나갈 게 아니라서 머리 이렇게 한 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완성샷 보여주는 것도 되게 민망한 일이구나. 아, 내 친구가 이번에 줬는데 한번 해볼까? 진짜 쉐딩을 잘 못하겠어요. 이건 뭐니? 컬러그램 입체창조 쉐딩 스틱 뉴트럴. 친구가 이번에 부산 여행 갔을 때 해줬었거든요. 근데 걔는 잘하더라고요. 전 제 코에 가망이 없는 줄 알았는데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쉐딩을 하면 좀 더 완성도가 있으려나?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코 하니까 괜찮잖아! 어머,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문고리를 배경으로 이거 음악 깔고 막 진짜 뷰티 유튜브처럼 하면 웃기겠다. 그럼 안녕. 아 맞아, 저 렌즈도 못 껴요. 스마일라식 해가지고. 안녕.